지난 이 일 미국 반도체 기업 인텔의 주가가 뉴욕 증시에서 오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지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는 인텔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도는 이 분기 실적을 내놓으면서 어닝 쇼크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텔의 파운드리 분야 영업 손실은 오십삼억 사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적자 폭이 확대됐습니다. 이를 두고 인텔이 최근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통해 반도체 왕국 재건을 추진하고 있는데, 투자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재무구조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즉 이천삼십 년까지 파운드리 분야에서 삼성전자를 제치고 업계 이 위로 올라서겠다는 인텔의 공격적인 투자가 되레 자충수가 된 셈인데요. 인텔은 TSMC, 삼성전자 등 경쟁사보다 빠르게 초미세 공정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겠다는 목표하에 지난 십이월 에이에스엠엘로부터 대당 오천억 원이 넘는 차세대 극자외선 노광장비 하이 엔에이 이유브이를 구입한 바 있습니다. EUV 노광장비는 반도체 재료인 웨이퍼에 빛을 쪼여 회로 패턴을 그리는 데 사용되는데요. 대당 가격이 수천억 원을 호가하는 데다 전기 소모량이 많아 전기 먹는 하마로도 불립니다. 그만큼 장비 운용이 고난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나노미터 이하 선폭 공정에서는 EUV 장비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최근 시장의 주목을 받는 에이아이 반도체나 스마트폰에서 두뇌 역할을 하는 최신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등 최신 제품을 제조하는 데는 반드시 EUV 장비가 필요하죠. 현재 파운드리 업계는 차세대 이 나노 공정에서 극심한 경쟁을 벌이고 있기에 기존 EUV 장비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차세대 EUV 장비 도입도 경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텔은 실적 부진 상황에서도 핵심 투자는 유지한다고 밝혔는데요. 팻 겔싱어 인텔 최고 경영자는 오리건 시설에 두 번째 하이엔드 장비가 들어올 예정이라며 이천이십칠 년 양산하는 차세대 공정인 일 점 사 나노 공정을 위한 준비도 문제없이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인텔은 실적 발표 직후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직원 감축 등을 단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억 달러 이상의 비용을 줄이는 게 목표로 우선 올해 연말까지 직원 수를 십오 퍼센트 이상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사 분기부터는 배당금 지급도 중단할 예정입니다. 이상 여의도튜브였습니다.